네, こんにちはいかがですか? 오늘 ワクワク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저 ワクワク 하면 ドキドキ가 있습니다. 네, 가장 큰 차이점 얘기하겠습니다. ドキドキ가 좀 더 범위가 넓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야, 긍정적으로 두근두근하는 마음은 똑같지만 불안하고 조금 더 한 2%, 5% 정도 흥분, 똑같은 흥분이지만 조금 더 흥분, 그런데 긴장, 그리고 불안에 플러스가 되는 것이 ドキドキ입니다. 불안한 감정, 조금 네거티브, 부정적인 감정이 플러스 되는 것이 ドキドキ이고 같이 긍정적으로 ワクワク랑 같이 쓴다. 그러니까 ドキドキ가 좀 더 범위가 넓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자, ワクワク는 원래 요 한자를 좀 보세요. 끓어오를 용자와 끓을 비자에서 이렇게 어원이 얘기가 되어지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요 끓어오를 용자는 뭐 솟아오르고 막 그리고 끓고, 그죠? 감정이 막 끓고 끓어오르고 솟아오르는 이 사람이 어떤 느낌을 받아서 감정이 끓어오르는 그런 의미로 ワクワク가 만들어졌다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뭐 영화, 여행, 파티 이런 것에 앞두고 기대, 기쁨, 즐거움. 불안한 감정은 없습니다. 불안한 감정이 플러스가 되면 ドキドキ로 갑니다. 자, 기쁜 감정, 긍정적인 감정. 그래서 앞으로 어떤 일어날 이 기대, 흥분, 흥분은 조금 더, 좀 ドキドキ보다는 조금 더 작습니다. 그렇지만 흥분, 그런 상태가 막 끓는 거예요. 끓어서 솟아오르는 그 감정, 두근두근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예문 들어가겠습니다. 내일, 다음 달에 뭐 여행을 가. 설레죠. 설레는 표정으로 기대하다. ワクワクした表情で期待する。ワクワクした表情で期待する。ワクワクした表情で期待する。 내일 파티가 있대. 뭐 새로운 처음 가는 거야. 막 맛있는 거 많이 나오죠, 파티에. 뭐 옷도 조금 그런 뭘 골라야 될까? 음식이 뭐가 나올까? 처음 가는 또 파티야 어떤 그런 설레음 ワクワク하죠. 그래서 설레는 마음을 나타내다. ワクワクした気持ちを表す。ワクワクした気持ちを表す。ワクワクした気持ちを表す。 여행 계획을 세우는 것은 설렌다. 정말 ワクワク하죠. 旅行の計画を立てるのはワクワクするわ。旅行の計画を立てるのはワクワクするわ。旅行の計画を立てるのはワクワクするわ。 처음 또 가게 되면 정말 설레죠. 가슴을 두근거리며 등장을 기다렸다. 여러분 좋아하시는 배우 있나요? 나오기 직전이에요. 그 순간을 조금 생각해 보세요. ワクワクしながら登場を待った。ワクワクしながら登場を待った。
와쿠와쿠 시나가라 토조 맞다. 너무너무 설레죠. 새로운 게임을 개발하는 것이 설렌다. 연구자들, 게임을 개발하시는 분들은 되게 설렌다고 합니다. 새로운 게임이 출시될 때, 할 때, 그리고 생각이 날 때, 떠오를 때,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되게 설렌다라고 합니다. 新しいゲームを開発するのがワクワクする。新しいゲームを開発するのがワクワクする。新しいゲームを開発するのがワクワクする。 정말 와쿠와쿠 하겠죠. 아이들은 여름방학을 두고 무척 설레죠. 난리 나죠, 아이들. 네, 기억이 나시나요? 子供たちは夏休みを前にワクワクしている。子供たちは夏休みを前にワクワクしている。子供たちは夏休みを前にワクワクしている. 요즘 또 숙제도 할 일이 더 많아서 더 좀 싫어하는 <laughs> 아이들도 있지만 일단 이런 느낌. 우리 옛날에는 그랬죠. 그래도 막 설렜죠. 와꾸와꾸. 자, 그래서 요 설레는 와꾸와꾸는 긍정적인 것만 100% 가져가시면 돼요. 부정적인 긴장, 불안, 흥분 이 조금 빠져요. 흥분은 들어갑니다. 그래서 흥분은 도키도키에 좀 더 들어가고 불안, 그래서 포지티브, 긍정적인 것이 100%이다. 그렇게 두시고 사용을 해주면 됩니다. 자, 영화 보시면서 조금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 오츠카레사마 데시타. 데와 마타..